도시별 차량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가도시의 차량이 4,700대일 때 차량이 가장 적은 도시의 차량 수는 몇 대입니까? 그랬어요. 가도시가 4,700, 지금 큰 차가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이 큰 차가 1,000대를 나타내는 거고, 작은 차가 여기 중간 차가 하나 있고 작은 차가 두 개 있으니까 이게 500, 요게 100을 나타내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가장 적은 도시는 이 큰 차가 가장 적은 다도시죠. 다도시 하나, 둘, 세 개니까 이거는 3,000. 그래서 제일 조그만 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니까 이 400. 그래서 3,400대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3,400대. 어느 마을의 쌀 생산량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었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두 친구가 위 그림이 나타내는 단위를 다음과 같이 읽었습니다. 이 마을 쌀 생산량을 바르게 읽으면 몇 킬로그램입니까? 물어봤어요. 단 그림이 클수록 큰 값입니다. 유비는 제일 큰 거를 잘못 읽었대요. 그래서 전체 양을 1350kg으로 읽었습니다. 그럼 작은 거 이거 3개가 300, 제일 작은 게 50이었으니까 이거 큰 거 빼고 나머지는 제대로 읽어서 이게 3개가 300이니까 요거는 100이고 이거 제일 조그만 게 50을 가리킨 건 맞다는 얘기죠. 그리고 상범은 중간값이 나타내는 거 요거 잘못 읽어서 전체 양을 3550으로 읽었습니다. 작은 거는 50이 맞고 3000이 되려면 제일 큰 게 1000으로 읽으면 2000에다가 그러면 요거 세 개를 500으로 하나를 500으로 잘못 읽으면 5, 3, 15니까 3500으로 읽을 수가 있겠네요. 근데 얘를 잘못 읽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맞는 거는 큰 게 1000이고 중간값이 1000이고 중간값이 100이고 제일 작은 게 50이 맞는 겁니다. 이걸 바르게 읽으면 1000이 두 개니까 2000, 지금 100짜리가 세 개니까 300, 제일 조그만 거 50 이렇게 되고 단위는 킬로그램이 됩니다. 대륙별 인구를 100만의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나타낸 그림 그래프입니다. 아시아 대륙과 유럽 대륙의 인구의 합은 적어도 몇 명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아시아 인구는 여기 지금 10억 명이 4개 40억, 그 다음에 2억, 42억 4천만 명이죠. 42억 4천만 명. 만 명이고, 유럽은 여기 1억이 8개니까 8억 3천만 명. 8억 3천만 명. 그런데 이 지금 여기 지금 각각 나타낸 이 숫자는 100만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나타낸 거예요. 이 그림 그래프에. 그래서 이게 지금 1000만이죠. 100만에서 이렇게 반올림해서 각각 100만에서 반올림해서 쓴 겁니다. 그러면 여기 8억 3천만 명은 어떻게 표시가 됐냐면 이 8억 3천이 나타낼 수 있는 수의 범위는 여기 30, 여기 100만의 자리에서 반올림 한 거니까 요 자리 숫자가 25의 이상이면, 이게 5 이상이면 반올림 돼서 30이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자릿수만 보면 그거 그래서 25만 명 이상, 요거 이상, 그리고 35 미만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그러면 8억 2500 00 뒤에 붙여주면 만 명 이상, 여기 8억 3,500만 명 미만일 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8억 3천만 명으로. 그래서 가장 적은 수는 8억 3천만 명이 될 수 있는 가장 적은 수는 8억 2,500만 명이고, 또 여기 아시아 인구를 보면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100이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40이 되려면, 여기 40이 되려면 여기도 35 이상, 그 다음에 45 미만이죠. 그래서 앞뒤 숫자를 붙여주면 42억 3500 뒤에 3,500만 명 이상, 그 다음에 42억 4,500만 명 미만일 때 여기가 100만의 자리에서 반올림이 돼서 이렇게 나타내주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그럼 가장 작을 수 있는 숫자는, 작을 수 있었던 숫자는 42억 3,500만 명이죠. 그래서 두 인구의 합은 적어도 몇 명입니까? 가장 작은 숫자인 8억 2,500만 명 더하기 여기 42억 3,500만 명 해주면 되죠. 여기 42억 3,500만 더하기 8억 2,500만 해주면 이거 000 올라가고 6, 여기 50억 6천만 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대한 얘기는 제일 작을 때를 얘기하는 거니까 50억 6천만 명, 만 명이 됩니다.